자, 일단은 오늘 재료부터 캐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재료를 어디서 캐야 되냐 이거? 어? 얘들아, 이 재료를 어디서 캐야 되지? 멤피스 삼 층이요. 지금 제가 어차피 또 활을 만들고 일 렙부터 다시 키울 거거든요. 일단 지금 제작 레벨 때문에 지금 이걸로 지금 하는 건데, 제작 렙 육 렙 되고 달빛 도전해가지고 만약 대성공이 뜬다면 대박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걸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 활을 좀 보여달라 하시는데 제가 아직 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이제 곧 만들 예정이거든요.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쨌든 오늘 이거 만들어가지고 제가 뭐 진짜 제대로 된 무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무기요. 무기를 지금 당장 만들고 싶은데 무기 만들 재료가 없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 된 것 같은데 가볼게요. 예. 방패 만든 게 맞네 그러면. 야, 오 레벨인데, 아, 씨. 이거 철개를 어디서 구해야 되지, 형들? 어? 아, 이거 육 렙이 돼야 되는데. 아, 재료 짜증나네. 이거 레벨 일 레벨 어떻게 올리지? 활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속세 발시라고 그거 먹었기 때문에. 보이죠, 여러분들? 달빛 인도자의 활. 예, 이렇게 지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재료는 다 모았어요. 예. 화살 만들어. 아, 별로 안 오르네. 어? 일단 여러분들 제작을 <laughs> 육 렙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작 육 렙 만들기가 졸라 힘드네. 어? 이게 내가 진짜 제작렙 때문에 막힐 줄 상상도 못했다, 진짜 리얼. 아니 진짜 농담 아니라 경매장을 이십사 시간 동안 보고 있었어요, 형. 저거 만들라고. 어? 자, 그리고 형님들, 야, 그림자 반지 쌍 삽니다. 예, 그리고 목걸이 그림자 사고, 그리고 그림자 자, 장갑 사면 돼, 장갑. 그림자 장갑 좀 팔아줘라, 얘들아. 어? 와, 이 재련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저는 단공 안 만들 거예요. 무조건 활입니다. 아니, 공속이 빨라서 뭐 할 거야, 어차피. 근데 방무를 맞추고 단공 셋을 하면은 또 얘기가 틀려. 방무는 어차피 스킬 미적용인데, 형들 방무 있죠. 방무가 치명타 터져서 어, 방어 무시하고 딜 평타 들어가는 게 스킬 한 방보다 세. 어, <laughs> 진짜 존나 세요. 형들 근데 공 오 퍼센트가 진짜 커요. 어, 그냥 다 필요 없고 팩트는 뭔 줄 알아? 아무거나 껴도 돼. 어. 근데 다 필요 없어. 공 높으면 끝이야, 이 게임은. 어. 그냥 공 높으면 되니까 공만 올릴게요. 육 렙을 만들려면 얼마나 해야 될까 지금? 육 렙. 지금 어, 오 렙이긴 한데 오 렙이 십일 퍼센트거든요. 한번 보고 오자. 아, 걔 또 때려갖고 그냥 현질하자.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어. 아, 진짜 골 때리게 만들어놨네. 어! 야, 뭐야, 나무가 들어가는 게 있었네, 얘들아. 하하이. 눌러볼 걸 그랬다, 잉? 어, Let's get it. 빛나는. 끝이네, 근데. 몇 개 만드니까 없네. 어. 아, 이거 언제 하냐, 잉? 현질에서 영웅템을 분해하면 된다 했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아따, 막 제작랩 진짜 빡치게 만들어놨네. 야, 얘들아. 지금 내가 볼 때는 채집을 그냥 캐는 게 맞아. 저거 상자를 아무리 까도 답이 없어. 상자를 깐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 이건 지금. 맞지? 아, 진짜 오에서 육 렙 만들기 존나 빡세네. 재료 상자를 다 깠습니다. 어.
A few moments later.
야, 형들 이걸 얼마나 캐야 될까? 사 티어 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형들. 어, 삼십구 도 넘었고. 좋아, 좋아. 한 몇 시간 하면 되겠다. 몇 시간 하면. 한 시간 정도 하면 되겠다. 아, 강화는 오늘 무조건 이십 강 찍을게요. 딱 얘기할게요. 오늘 이십 강 무조건 찍습니다, 그냥. 어, 이제 이걸 본캐로 해야지. 자, 어, 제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V, v4 어떻게 할 거냐, 린투 어떻게 할 거냐 했는데, 달빛 조각사가 어그로 더 잘 끌고 괜찮으면 난 달빛 조각사 계속 하면서 할 거야. 어. 뭐, 두 개, 세 개, 일 부, 이 부 이렇게 나눠서 하면 되지, 뭐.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야, 뭐고 안경 찾았다. 안경 있노? 와, 개잘 보인다. 와, 씨. 야, 엠아이 안경이네. 어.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분해를 하고요. 예. 재료를 넘기겠습니다. 사 티어 활을 만들고 공수할 겁니다. 와, 렉 봐라.
근데 막상 재료가 별로 안 나와, 솔직히. 그치? 재료 별로 안 나오네. 어? 어이구야. 야, 씨, 이게 재료 끝이야. 오십만 원인데, 어? 돌멩이 나왔지. 삼십팔 퍼센트. 저게 백 퍼센트만 되면 돼, 형들, 이제. 야, 화살 만드는 게 맞겠지? 어떤 게 더 많이 오를라나? 한 개 만들어보면 알지, 활. 이 퍼센트. 이 퍼센트고, 화살 한 개 영 점 사 퍼센트. 무조건 무기로 해야 되네. 아, 무조건 많이 오르는 걸 해야 돼. 오십 퍼센트. 아, 아직도 한참 깡깡 멀었네. 응? 오십팔. 육십일. 야, 진짜 다 돼가는데. 삼십구 퍼센트 나왔습니다, 형들. 어. 아, 근데 존나 효율은 채집이 더 빠른 것 같아. 아, 진짜 제작래. 아, 내가 어제 랑쯔 괜히 삼 렙까지 올려갖고. 재료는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그 상자 안에서 나온 거고요. 은희님, 저 좀 이따 소환 좀 해주세요. 마을청 갔다 올게요. 중간 점검. 왜냐면 그 무게가 다 차가지고. 야, 이렇게 다 하니까 재밌네. 오, 야, 게임이 잘 만들었어. 어, 할수록 재밌긴 한데 좋아. 잉? 처음에는 존맛 게임인 줄 알았는데 개꿀 빨고 있다 혼자서. 잉? 야, 철개는 존나 안 오른다. 와. 와, 저렇게 빛나는 딱 뜨면. 야, 다 돼가는데 존나 잘 오르네. 어? 강화를 전수로 하라고. 야, 전설 강화하는데 돈 무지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주황색 루나리움 값이 더 들어가요. 어. 주황색 루나리움 값이 얼만지 알아? 한 개에 현금 오십 장이야. 억지로 뽑으려 하면. 그게 세 개 들어가는데 전수하는데 이 강 떨어지고 그냥 하는 게 낫지. 어쨌든 저는 무조건 공 퍼센트, 공퍼팀으로 할 거예요. 공 오천 넘길 거예요. 이 캐릭 세팅은 공 오천 넘길 거예요. 공 오천 넘기는데 그 넘기려면 시간도 존나 들어. 뭐가 있어야 뭐 맞추든가 하지. 재료 아, 아무것도 안 팔잖아, 이 서버에. 지금 내가 주몽락지 캐릭 세팅한 거에 만약에 이 사 티어 활이 있다 치면은 그거는 뭐 몇 달이 지나도 못 쫓아오지. 지금 주몽락지 여러분들 하루에 한 육백만 골드 캐요. 그렇게 생각해봐. 그러면은 삼 일에 전설 한 개씩 사. 어? 데미지는요, 형들. 데미지는 솔직히 얘기할게. 저거 뭐야, 주몽랑쯔만큼 안 나와, 지금 당장은. 주몽랑쯔가 존나 세요. 어.
주먹랑쯔 계정이 지금 공격력이 사천이잖아. 보이시죠? 활, 속사이. 리플리 서른아홉 개, 본능 서른 개, 그리고 응축된 독 백 개. 이거 모으는데 오래 걸렸지. 아, 재료 은인이 다 깼어요. 예, 그냥 상자 까갖고 할게요, 마무리. 아니, 이거는 돈이 있다고 해도 못 뽑으니까 그게 문제라고. 아니, 경로는 당연히 가격으로 따지면은 그런데 퍼센테이지로 따져보라고. 이거는 제한이 있잖아. 그러니까 구하고 싶어도 이거는 제한이 있어서 어, 비용은 훨씬 작게 드는데 짜, 못 만든다는 게 짜증나는 거죠. 예, 못 만든다는 게. 자, 여러분들 십사 퍼센트. 야, 칠 퍼센트 남았어. 칠 퍼센트. 이렇게 와, 빛나는 떠버리면 끝난다니까. 자, 오 점 사 퍼센트. 자, 삼 점 육 퍼센트. 야, 솔직히 이건 그냥 캐자. 어, 인정? 저거, 저, 저 정도는 캐자. 와, 씨. 드디어 나온다. 와. 한 개면 되지?
축배를 들어라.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대성공 확률 십육 퍼센트입니다. 얘들아, 평화 인도자의 활이냐, 달빛 인도자의 활이냐? 공오 퍼센트가 맞겠죠? 야, 공오 퍼센트 무시 못하지. 야, 사거리는 어차피 비슷해. 어? 여기서 더 거리, 멀어진다 해도 무슨, 씨야, 부산에서 평양 때릴 것도 아니고, 어? 자, 달빛 인도자의 활을 만들겠습니다. 봐봐. 어차피 치명타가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게임이야. 어? 그 로또보다는 깡딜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단궁 가자고 하시는 분들은, 예, 니가 만드세요. 예, 단궁은. 만들어 보시고 땅을 치면서 후회하면서 활 만들 걸 이렇게 하시니까. 단궁, 펫 에이치피 올려서 뭐 할래, 이 새끼야. 맞을래? 어? 아니, 펫을 올려서 뭐 할 건데? 어? 따! 어우, 잠깐, 잠깐. 아씨. 어. 잠깐. 제발 대성공 부탁드립니다, 진짜. 오! 간다! 쓰리! 투! 하나! 제발! 딱!
제발! 제발. 어? 하나, 둘, 셋! 야, 뭔데? 아씨, 그냥이네. 아씨. 아! 사오! 와! 와. 야. 깨끗. 자, 여러분들. 지렸다. 어? 사 티어 활. 야, 지린다. 아, 야, 활만 끼고 이천이백이야. 어? 아무것도 안 끼고 있어, 지금. 그냥 노광이야. 어? 아, 그냥 노광이라니까. 어?